우리나라 근로자의 약 이백만 명에서 삼백만 명이 교대근무, 야간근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방관, 간호사, 경찰, 항공사 승무원들과 같은 분들이 바로 교대근무를 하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교대근무나 야간근무를 하는 분들은 일주기 리듬이 변경되어서 수면 부족, 피로, 집중력 저하의 문제를 겪게 됩니다. 또한 밤샘 근무 후에 낮에 잠을 자야 하는데 잠이 잘 오지 않는 불면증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교대 근무자의 건강한 수면 관리법, 수면 부족을 해결하는 전략, 교대 근무 후에 정상적인 수면 리듬을 되찾는 방법, 그리고 이를 도와주는 멜라토닌과 리타이머와 같은 광치료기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대 근무자들은 왜 잠을 잘 못 잘까요? 잠을 자고 깨는 일주기 리듬은 이십사 점 삼 시간으로 매일 반복되게 됩니다. 낮 햇빛 쬐기, 그리고 시간에 맞춘 움직임, 규칙적인 식사 시간으로 인해서 스물네 시간의 지구의 시간으로 본인의 이십사 점 삼 시간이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주기 리듬은 하루에 최대 한 시간밖에 좌우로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근무 시간과 수면 시간이 며칠 간격으로 갑자기 변경해야 하는 교대 근무자들은 처음 며칠간은 아무리 피곤해도 일주기 리듬이 빠르게 바뀌지 않아서 잠들기 어렵고 깊은 잠을 자기가 힘들게 됩니다. 그리고 근무 시간에는 깨어 있으려고 노력해도 갑자기 몰려오는 졸음을 참을 수가 없게 됩니다. 교대 근무로 인해서 몸이 피곤하지만 본인의 일주기 리듬은 아직 교대 근무에 맞게 변경되지 않기 때문에 마치 유럽이나 미국 등의 시차가 많이 나는 나라에 해외여행을 갔을 때처럼 피곤해서 쉽게 잠들지 어렵고 중간에 쉽게 깨고 다시 잠들기가 어렵고 자다 깨다 하는 것이 반복되며 낮에 심한 졸음이 오게 됩니다. 즉 잠을 자야 하는 저녁이나 밤에 일하고 잠을 자려고 해도 햇빛, 소음, 가족들의 생활소음, 그리고 카페인 섭취, 낮잠 등과 같은 수면을 방해하는 많은 요소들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일할 때는 졸리고 자려고 할 때는 깊은 잠과 긴 잠을 못 자게 됩니다. 교대 근무 중에도 좋은 잠을 잘 수 있는 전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낮에도 밤과 같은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암막 커튼을 필수로 사용하십시오. 근무가 끝나고 낮에 잠을 잘 때 본인이 자는 방을 밤처럼 완전히 껌껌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빛이 차단되어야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자연스럽게 분비되면서 깊은 잠을 잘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소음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귀마개나 화이트 노이즈 같은 소리를 통해서 밖에서 나는 차 소리, 가족들의 생활 소음이 수면을 방해하지 않도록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빗소리, 선풍기 소리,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잔잔한 음악 등과 같은 백색소음, 에이에스엠알과 같은 소리를 활용하면 주변 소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카페인을 조절하는 겁니다. 교대 근무자들의 경우에 출근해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까지만 카페인을 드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카페인을 드시게 되면 근무 끝난 후에 수면이 방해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낮잠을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교대 근무가 끝난 후에 자는 잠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조금 적게 자는 것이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이렇게 잠을 적게 잔 후에 근무가 시작되기 전, 즉 밤근무가 시작하기 전에 구십 분 정도의 긴 낮잠이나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짧은 낮잠을 자는 것이 교대 근무 중에 피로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즉, 퇴근 후에 잠자는 시간과는 별개로 이렇게 출근 직전에 자는 낮잠은 밤근무를 대비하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밤근무 후에 자는 잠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만 자고 깨어나야 생체 리듬을 유지하는 데 더 유리합니다. 두 번째로 교대 근무자의 꿀잠 자는 팁은 빛 조절을 하는 겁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 즉 일주기 리듬은 빛에 의해서 조절되기 때문입니다. 근무 시간에 밝은 빛에 노출하게 되면 근무하는 동안에 졸립지 않고 각성도를 유지할 수 있고요. 근무가 끝난 후에 낮에 잠을 잘 때 더 좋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근무 시간에만 밝은 빛에 노출되는 것이 아니라 출근하기 직전에 삼십 분 이상 밝은 빛, 즉 햇빛이나 오천 룩스 이상의 광치료기를 쬐게 되면 근무하는 밤 시간 동안에 덜 졸리고 집중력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빛을 보게 되면 멜라토닌의 분비가 늦추어져서 밤에 더 쉽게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출근하기 직전에 졸리면 이십, 삼십 분 정도의 추가 낮잠을 자고 나서 삼십 분 이상의 밝은 햇빛이나 리타이머와 같은 광치료기를 이용해서 블루 라이트를 쬐시기 바랍니다. 리타이머 같은 광치료기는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리타이머는 교대 근무자의 수면 리듬을 조절하는 데 최적화된 광치료기입니다. 출근하기 한 시간 전에 삼십 분 정도의 광치료기나 리타이머를 사용하시게 되면 근무 중에 각성도가 높아지고 그 다음날 잠을 잘 때 좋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근무하는 중에 너무 졸릴 때는 추가적으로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광치료기나 리타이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출근한 후에는 광치료기나 리타이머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퇴근한 후에는 어둡게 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퇴근할 때 햇빛을 보게 되거나 밝은 빛에 노출되게 되면 멜라토닌의 분비가 억제되면서 잠이 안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퇴근할 때는 선글라스를 착용해서 낮에도 밤처럼 보이도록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자기 한 시간 전부터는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하는 블루 라이트를 방출하는 스마트폰, 컴퓨터, 티비를 보지 않도록 하시고 취침 루틴을 하다가 졸리면 잠자리에 드시기 바랍니다. 많은 연구에서 교대 근무자들이 근무 시작하기 전에 삼십 분 정도 블루 라이트에 노출되거나 근무하는 동안에 밝은 빛에 노출되고 잠자기 한 시간 전에 블루 라이트에 노출되지 않는 것만으로도 교대 근무자들의 피로를 줄이고 좋은 잠을 잘 수 있는 방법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멜라토닌을 비롯한 다양한 수면 영양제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일, 이 밀리리터 정도의 멜라토닌을 퇴근한 후에 잠을 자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복용하시게 되면 멜라토닌의 분비를 높여서 좋은 잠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근육 이완과 깊은 잠을 유도하는 마그네슘, 그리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엘테아닌을 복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교대 근무자의 좋은 잠을 잘 수 있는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대 근무가 된 후에 밤에 근무하기 전에 구십 분이나 삼십 분 정도의 낮잠을 추가로 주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추가 낮잠은 밤근무의 피로를 줄이고 각성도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근무하기 직전에 retimer를 삼십 분간 사용하십시오. 밤근무 중에 너무 졸리다면 밝은 빛에 노출해서 졸음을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졸리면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활동을 통해서 졸음을 쫓기 바랍니다. 너무 졸리다면 근무하는 동안에 카페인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만 너무 늦은 시간에 카페인을 드시는 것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퇴근한 후에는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선글라스 안경을 착용하고 퇴근하시고요. 집에 도착하게 되면 암막 커튼으로 잠자는 방을 어둡게 하시고요. 백색 소음이나 에이에스엠알과 같은 소리를 통해서 생활 소음이나 다양한 소음을 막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자는 시간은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상 잠자지 않도록 하십시오. 야간 근무가 끝나는 휴일이나 쉬는 날에는 낮에 햇빛을 많이 쬐도록 하시게 된다면 생체 리듬이 보다 빠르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낮에 햇빛 쬐면서 운동하게 되면 피로를 유발해서 수면 압력이 높아져서 좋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잠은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조금 일찍 잠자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낮잠을 방해하는 요소 차단해서 좋은 침실 환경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빛 조절이 핵심입니다. 낮에는 밝은 빛, 퇴근 후에는 어둡게 하십시오. 멜라토닌, 마그네슘과 같은 보조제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교대 근무 후에는 낮잠을 짧게 자고 저녁에 빨리 자야 일주 리듬이 회복이 잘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실천하시게 되면 교대 근무자도 꿀잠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